예장 합동총회 소속 목회자 가운데 절반 이상이 목회자 납세와 여성 목사 안수에 대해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합동총회 교단신문인 기독신문이 창간 오십 주년과 이천 호 발행을 앞두고 교단 소속 목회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목회자 의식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같이 조사됐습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먼저 목회자가 세금을 내야 하느냐는 질문에는 응답자 가운데 절반이 넘는 오십칠 퍼센트가 한국교회의 공공성과 신뢰 회복을 위해 목회자도 세금을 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대한다고 답한 응답자는 삼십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대형교회 목회자일수록 납세를 반대한다는 기존의 인식과 달리 교인 천 명 이상의 목회자는 팔십 점 팔 퍼센트가 납세에 찬성해 달라진 인식을 보여줬습니다. 또 현재 교단에서 시행 중인 여성 목사 안수 금지에 대해서는 반대한다는 응답자가 오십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 절반 이상이 여성 목사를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들어 활발하게 논의가 진행 중인 목회자 이중직 문제에 대해서는 어려운 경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이유로 절반이 넘는 오십칠 점 이 퍼센트가 찬성의 뜻을 나타냈고 반대는 삼십팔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또 현재 한국교회 신뢰도에 대해서는 높다 삼 점 이 퍼센트, 낮다는 칠십이 점 팔 퍼센트로 열 명 중 일곱 명이 한국교회 신뢰도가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오십삼 점 팔 퍼센트가 교회 지도자들의 자기 반성과 개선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목회자들은 또 오십 점 팔 퍼센트가 백 명 이상 삼백 명 이하의 교회를, 이십일 점 사 퍼센트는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이하의 교회를 가장 희망하는 교회 크기로 꼽았습니다. 목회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오백 명 이하의 교회를 희망한다고 답해 크기보다는 가치를 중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는 앞으로 교단의 정책 수립과 운영에 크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문조사의 결과에 대해서 좀 우리 그 앞으로 교단이 나아갈 길을 예, 깊이 이렇게 한번 연구하고 또 그런 데 대해서 신경을 써서 정책을 수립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기독신문이 여론조사 기관인 나이스 알엔씨에 의뢰해 지난 이월 삼일과 사일 양일에 걸쳐 합동교단 소속 전국의 목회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이팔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